지금 유튜브 모션 그래픽 채널에서 제일 잘 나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많이 관찰해야겠지만 공부하실 때 어떻게 공부하셨는지 팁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 그럼 레퍼런스를 어떻게 참조하냐? 우리가 지금 하루 중에 제일 많이 잡고 있는 게 일단 스마트폰이잖아요. SNS를 이렇게 활용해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, 보면 일단 제 피드 한번 가볼까요? 거의 대부분 디자이너입니다. 이분들이 이제 올리는 걸 보는 거죠. 주구장창 보는 거예요, 그냥. 심지어 화장실 갈 때도 봅니다. 보면은 이제 로고 디자인하는 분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. 다양한 분들이. 텍스처에 대한 거, 뭐 이런 아이디어적인 거. 저렇게 보다 보면은 저장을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. 프로젝트 할 때마다 잠깐 이제 좀 벽에 부딪히거나 뭔가 생각이 안 날 때는 제가 모아놨던 보물함을 이렇게 열어보는 거죠. 이게 힘입니다. 모션 그래픽 Collective라고 팔로잉을 하시면은 괜찮은 모션 그래픽 아니면 거기에 관련된 아웃풋들을 거의 매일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여기에 올라간다는 건 굉장한 영광이죠. 모든 세계인들이 보니까, 그것도 내노라는 굵직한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보니까, 여기 보면 제가 팔로잉하고 있는 굵직굵직한 디자이너들이 다 똑같이 팔로잉하고 있습니다. 벤 메리엇도 있네요. 지금 유튜브 모션 그래픽 채널에서 제일 잘 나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벤 메리엇. 주니어 카네스트도 있고요. 저는 이 친구를 알지만 <laughs> 이 친구들 아직 저를 몰라가지고 저는 아직 한참 분발을 해야 됩니다. 저는 꿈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주니어 카네스트가 있는 캐나다 밴쿠버에 가서 주니어 카네스트와 티타임을 한번 갖는 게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입니다.